교회 모든 추수의 일꾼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환영합니다. 요즘 교회에 찬양이 넘쳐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상금 오십만 원 때문에? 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주신 영적인 시간표 따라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 추수 감사의 때가 왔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감사의 예배, 감사의 찬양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쁘게 받으실지, 또 얼마나 많은 새로운 영혼들을 우리에게 돌아오게 하실지 너무나 기대가 되고요. 각 부서에서 기관에서 준비하고 있는 이 찬양들이 진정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찬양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함께 찬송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당신의 일을 이루시는 그 계획에 함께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너는 알고 있니 하나님의 계획을 너를 통해 이루시는 하나님의 소원을 창세전에 예정한 기쁘신 뜻대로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너의 상한 마음, 너의 쓰라린 아픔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손길, 믿음의 눈을 열어 능력의 주를 보아요. 우리 통해 예비한 소망의 내일을 보아요. 얽매인 모든 생각을 떨쳐버리고 마음의 감사로 내일을 향해 일어나 온 세상을 향하여 크게 외치세. 모든 문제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너는 알고 있니?
너는 알고 있니 하나님의 계획을 너를 통해 이루시는 하나님의 소원을 창세전에 예정한 기쁘신 뜻대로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너의 상한 마음, 너의 쓰라린 아픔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손길, 믿음의 눈을 열어 능력의 주를 보아요. 주를 통해 예비한 소망의 내일을 보아요. 얽매인 모든 생각을 떨쳐버리고 마음의 감사로 내일을 향해 일어나 온 세상을 향하여 크게 외치세. 모든 문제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얽매인 모든 생각을 떨쳐버리고,
얽매인 모든 생각을 떨쳐버리고 마음의 감사로 내일을 향해 일어나 온 세상을 향하여 크게 외치세. 모든 문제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창세 전부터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계획을 인도해 가심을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나오미를 통해서 룻을 부르신 것처럼 우리를 나오미 삼으시고 우리 현장에 있는 룻을 만나게 하시고 그들을 하나님 전으로, 언약의 땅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네, 우리 꿈의 사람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뜻 이룰 자. 세상 사람 너를 통해 주를 알게 되리라. 너는 언약의 백성, 하나님 나라 이룰 자. 천하 만민 너를 통해 주를 알게 되리라. 너의 과거 발판 쌓고 완성될 미래 바라보며 오늘의 성공하는 너는 꿈의 사람. 주님이 함께 계시니 두려워하지 말고 항상 승리해. 주로 인해 세상 살아나리라. 주님이 함께 계시니 두려워하지 말고 항상 찬송해. 주의 영광 충만하도다.
너는 하나님의 자녀.
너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뜻 이룰 자. 세상 사람 너를 통해 주를 알게 되리라. 너는 언약의 백성, 하나님 나라 이룰 자. 천하 만민 너를 통해 주를 알게 되리라. 너의 과거 발판 삼고 완성될 미래 바라보며 오늘의 성공하는 너는 꿈의 사람. 주님이 함께 계시니 두려워하지 말고 항상 승리해. 너로 인해 세상 살아나리라. 주님이 함께 계시니 두려워하지 말고 항상 찬송해. 주의 영광 충만하도록.
네, 찬양하는 것이 행복하십니까? 네, 근데 왜 표정들이 다들 이렇게 진지하신지. 네, 여러분들 다들 어린 사역자 아니신가요? Remnant 사역할 때 그렇게 굳은 표정으로 사역하면 다 도망갑니다. 네, Remnant들에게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너무 기뻐서 너무 좋아서 전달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런 전도자의 마음이, 그 기쁨이, 행복이, 감사가 여러분들에게 충만하기 바랍니다. 네, 우리 나오미가 저는 참 많은 징계를 겪고 힘든 일을 겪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나오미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나오미를 부르시기까지 정말 내가 가진 것이 풍족하다고 생각했던 아들도 있고 남편도 있고 다 있으니까 나는 풍족하다고 생각했던 그 나오미가 모든 것을 잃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직 그리스도 하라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시간을 주셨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주만 바라볼지라 찬송하시면서 나오미의 마음을 묵상하시고 룻의 고백이 나의 고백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보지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 주의 복음으로 어두운 세상 밝혀가는 자, 너의 모든 죄짐 담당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자녀여, 주가 그리스도임을 깨달은 자여, 내게 은혜로 채우시는 우리 주님이 너를 제자 삼으셨네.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외아들, 너는 성령과 권능 받고 땅끝까지 주의 증인 되리니 어두운 권세 너를 해치 못할 것이요 주의 천군 천사 너를 앞서 행할 것이니 너 어느 곳에 있든지 주만 바라고 주만 바라보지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우리 마지막으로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외아들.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외아들 너는 성령과 권능 받고 땅끝까지 주의 증인 되리리. 어두운 권세 너를 해치 못할 것이요 주의 천군 천사 너를 앞서 행할 것이니 너 어느 곳에 있든지 주만 바라고 주만 바라보지라.
네, 우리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전도자로 부르셨습니다. 우리에게 때로는 흉년이 올 수도 있어요. 사랑하는 자녀에게 징계를 내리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계획임을 기억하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현장에, 우리가 가는 모든 성경학교 현장에 말씀이 선포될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주십니다. 내게 주시는 이 말씀 가지고 우리의 현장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위해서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